잘 부탁해. 자, 손이 여기 닿은 상태에서 발이, 제가 손목 터널 증후군이 초기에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완전히 손을 벌리고 손 목 있는 데 있죠? 손 목 있는 데가 닿아야 돼요. 손 바닥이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마시면서 밀면서 올라가요. 손이 그래서 떠 있죠? 근데 보면은 오른손은 잘 안 올라가요. 왼손은 잘 올라가죠? 오른손에 증상이 있는 거예요. 내쉬면서 내려오세요. 다시 마시면서 up. 근데 엄지손을 어때요? 불 떨면서도 제가 피거든요. 엄지가 안 펴지면 안 돼요. 터널 증후군이 해소가 안 돼요. 다시 마시면서 up 했을 때 손가락을 완전히 벌리시고요. 내려갔을 때는 일부러 더 한번 벌리시고 마시면서 up, 내쉬면서 다운 해서 무게를 이쪽으로 다 실어주게 되면 긴장돼 있던 혈관이나 터널에 있었던 긴장감이 풀리면서 이게 통증이 확 풀려요. 그냥. 그래서 터널 증후군 있는 분들도 같이 하세요. 다시 한번 해보세요.